요즘 어, 뉴스를 아주 뜨겁게 달구는 이야기 하나가 있죠. 나눔의 집의 이야기입니다. 정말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 이런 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위안부 문제 때문에 돈을 모금해서 어려운 분들을 돕고자 했는데 운영하는 측에서 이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건이 우리에게까지 들려지게 된 것은 우연한 경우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일본의 어떤 분이 모금에 동참을 했어요. 근데 사무국장하고 이야기를 하다가 자기 계좌를 좀 알게 에, 알아보려고 했는데 없어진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그때부터 문제가 발단이 되어서 결국은 우연스럽게 이야기하다가 자기 계좌가 없는 것이 발견되면서 이 건이 자연스럽게 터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연인 것처럼 보이지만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필연입니다. 왜? 보낸 계좌 자체가 없어졌다는 것을 사실이 증명됐기 때문에 문제가 발단이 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와 같은 이야기가 전해지는 내용입니다. 북이스라엘에 아합이라고 하는 왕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아합은 굉장히 영특하고 똑똑한 왕이었습니다. 근데 이 아합 왕이 아람과의 전쟁을 하게 되는데 잔머리를 두 개를 굴립니다. 하나는 뭐냐면 자기의 사돈인 유다의 여호사밧 왕을 꼬드겨서 전쟁에 참여를 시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쟁을 하되 자기는 왕복을 입지 않고 오히려 여호사밧 왕에게 왕복을 입힙니다. 자기는 왕복을 입지 않으면 절대 죽지 않을 것으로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전쟁이 맹렬하게 진행이 되는데 아람 왕이 명령을 내립니다. 야, 싸울 때에 대장만 잡으면 죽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왕을 잡어. 그래서 왕복 입은 사람을 쫓아갔는데 가서 보니까 이게 아합이 아니에요. 어, 그 이상하네 하고서 이제 그냥 보낸 거예요. 그리고 전쟁터를 향하여 어느 병사가 화살을 날렸어요. 근데 놀랍게도 그 화살이 솔깃 사이에 맞아서 결국 아합 왕이 죽게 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솔깃이라고 하는 것은 갑옷 솔기인데, 여러분 갑옷이 비늘처럼 이렇게 우리가 알다시피 있는데 그 비늘과 비늘 그 사이에 창, 저, 저 화살 촉이 들어가서 결국은 맞아 죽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 우연이겠습니까? 아니면 필연이겠습니까? 사람들은 우연이라고 얘기하고 오늘도 본문에 무심코라고 하는 말로 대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우연은 없다, 이거는 필연적인 사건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람이 죽는 것은 다양합니다. 자동차 사고로 죽기도 하고, 비행기 사고로 죽기도 하고, 굶어 죽기도 하고, 원한에 의하여 죽기도 하고, 별의별 죽는 방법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아합 왕은 오늘 어느 병사가 무심코 쏜 화살에 맞아 죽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무심코라고 하는 말을 다른 데는 우연이라는 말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우연이라고 하는 말이 맞는 겁니까? 말은 우연입니다. 그런데 표현은 우연입니다. 그러나 실상 내용은 필연입니다. 특히 신앙 안에서는 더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필연적 결과에 의하여 만들어지는 하나의 사건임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합 왕이 죽은 원인이 뭘까? 성서적으로 한 서너 가지 살펴볼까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더욱 많이 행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 절입니다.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네, 이 아합 왕이 정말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을 가볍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다가 믿음이 아니고 신앙이 아닌 일을 우리가 할 때에 너무 가볍게 여기면 큰일 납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그거에 대한 무게를 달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과 제가 신앙 아닌 일을 할 때에 이 아합 왕처럼 가볍게 생각하는 마음 자체가 잘못됐다. 그 다음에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갔다. 여로보암이 누굽니까? 이스라엘이 나라가 둘로 갈라지게 됩니다. 근데 그 초대 왕이 여로보암이에요. 근데 그 여로보암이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악한 길로 너무 많이 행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악의 모델이 됐어요.
그래서 잘못하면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아합 왕도 그 반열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로보암이 정말 지은 죄를 따라서 누가 갔느냐? 아합이 갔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일을 너무 가볍게 생각을 했다. 믿음 아니고 신앙 아닌 일을 하면서 그걸 우습게 가볍게 아주 너무 쉽게 생각을 했다. 이게 첫째 문제였다. 두 번째는 아내를 잘못 만났어요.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일 절입니다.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예, 여러분, 이세벨이라고 하는 이방의 왕의 딸을 아내로 맞이했어요. 근데 이방 여인이 뭘 가져왔습니까? 우상을 가져온 거예요. 우상을 갖다가 자기 남편인 아합 왕을 꼬드겨서 섬기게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 모든 것들을 이스라엘 나라에 퍼뜨렸다는 얘기입니다. 자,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육 절이에요.
또 내가 그들의 딸들을 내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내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길까 할까 함이니라.
네, 하나님께서 이 우상을 섬기지 못하게끔 아주 정했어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우상입니다. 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아합 왕은 아내를, 응? 이방 여인을 맞이하면서부터 문제가 심각하게 신앙적 문제, 나라의 문제의 정체성이 흔들리게 됐다. 이것이 문제가 됐어요. 결국은 아합은 아내를 통하여 꼬드김을 받고 결국 우상을 섬기게 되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나라에 이 모든 문제가 퍼지게 됐다. 그래서 집안에 여자가 잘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신앙의 가정은 첫째, 인성이 좋은 여자가 들어와야 되고, 그 다음에 인성 플러스 믿음이 좋은 여인이 들어와야 돼요. 세상적으로 뭐 대단한 것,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길고 짧은 건 대봐야 하는 거예요. 내 가문의 영광은 인성 좋고 신앙 좋은 사람이 들어와야 정말 잘 지켜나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들 저 정말 마음에 조심스럽게 생각하면서 우리의 며느리들을 신앙 안에서 잘 맞이하는 그런 그 지혜가 있어야 된다.
세 번째는 결국 아합은 우상을 섬겼어요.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일 절입니다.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예, 결국은 아내가 가지고 온 우상을 섬겼고 그 다음에 빠졌고 그리고 그 결과 하나님이 진노하게 되었다. 이 심은 대로 거둔 겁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십계명이 이렇게 말합니다.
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예, 정말 하나님이 우상을 얼마나 싫어했으면 십계명에다가 이렇게 정했겠어요. 근데 옛날에는 이렇게 형상을 만드는 게 우상이었는데 요사이 우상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돈이고 하나는 명예입니다. 마음속에 돈보다 하나님이 아래로 내려가면 우상입니다. 마음속에 명예보다 하나님이 아래로 내려가면 우상이에요. 여러분 마음속에 생각해 보세요. 돈 필요한 겁니다. 돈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돈이 그렇게 중요하지만 돈보다 하나님이 더 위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 마음에, 그리고 삶에 살아가는 모습이 그렇게 보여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는 마음속에 돈을 더 좋아한단 말이에요. 명예를 더 좋아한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아, 문제가 심각해졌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아합이 죽은 것은 우연이라는 말로 표현을 하지만 실상은 우연이 아니라 뭐예요? 필연이에요. 심은 대로 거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과 제가 잘 심어야 돼요. 믿음을 심어야 됩니다. 말씀을 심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우상에서 돌아설 수 있을까? 아합도 한때 회개했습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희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예, 이 아합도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신앙의 양심도 있었어요. 근데 잘못한 줄 알았을 때에 회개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회개기도를 받으셨어요. 근데 문제는 오늘 회개하고 작심삼일 후에 끝나.
계속 양다리를 걸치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회개를 딱 하고 백팔십 도 돌아서서 믿음의 길로 걸어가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이 아합 왕은 회개 기도하고 또 돌아서고 회개 기도하고 또 돌아서고, 이게 계속 반복되었다. 이게 문제예요. 여기서 회개하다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이 말을 겸비하다 이런 말이에요. 이 겸비하다는 말을 원문을 번역하면 자기를 낮춘다, 또 다른 말로 얘기하면 자기를 정복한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회개라고 하는 말이 뭡니까? 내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잘못한 것을 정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 다음에 그 나쁜 짓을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알면서도 또 하는 게 인간이에요. 이게 문제입니다. 못하면 기도라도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내 힘으로 안 되니까 내가 좀 나에게 능력 주셔서 이 일을 끊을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하면서 정말 기도하고 결심하고 다시는 돌아서서 하지 말아야 되는데, 회개하고 또 하고 회개하고 또 하고, 이게 아합이고, 사실은 이 아합이 오늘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과 저의 삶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니다. 어? 결심하고 또 하는 거예요. 안 한다고 하고 또 하는 거예요. 건강이 나빠지는 줄 알면서도 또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도대체? 예? 이게 문제란 얘기예요. 여러분, 사랑이라는 게 뭡니까? 사랑은 성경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래 참고 그러다가 쭉 나가다가 마지막에 또 모든 것을 견딘다. 이 말이 뭡니까? 사랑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내가 만들어가는 겁니다. 오래 참는 겁니다. 오래 참는다는 말은 너의 인격을 스스로 다스릴 때에 사랑이 만들어지는 것이다. 말과 행동과 그리고 모든 것들을 참아야 사랑이 완성되는 것이다. 그렇지 않아요? 아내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아내에게 가진 말을 다 한다면 그게 사랑입니까? 남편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남편의 자존심을 계속 긁는다면 그게 사랑하는 겁니까? 사랑은 참는 거예요. 다스리는 거예요. 나를 다스리는 거예요. 인격을 다스리는 거예요. 말을 다스리고 행동을 다스릴 때 사랑이 완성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합 왕은 회개하고 또 하고 회개하고 또 다스리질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을 누가 떠난 겁니까? 하나님이 떠난 게 아니라 아합이 하나님을 스스로 떠나가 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목숨을 화살에 맞게끔 본인이 심은 거예요. 이걸 알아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정말 내 내면의 생활을, 내면의 세계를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께 정말 바른 신앙과 양심으로 믿음으로 잘 살고 있는가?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이 정상적인가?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한 것이 바른 것인가? 한번 자기 내면의 세계에 진실된 질문을 던져봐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나 열렸습니다. 수많은 기회가 아합에게 왔었습니다. 그런데 회개하고 또 그 짓하고 회개하고 그 짓하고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된 거예요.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말씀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믿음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아무리 멀리, 멀리 갔다 할지라도 내 신앙 양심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용서하십니다. 아니, 부모가 자식이 잘못했다고 하는데 용서 못할 부모가 어디 있고 용서 안 할 부모가 어디겠습니까? 하나님은 아버지보다 더 넓은 사랑으로 용서하십니다. 그게 탕자의 비유에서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사람은 살면서 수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살아갑니다. 수많은 경험 중에 인생을 바꾸게 하는 경험도 있는데, 신학교에 가보면 아주 늦게 신학을 공부하는 분이 있어요. 우리 교회 부목사 이경만 목사님이 그런 분이에요. 옛날에 장로님이었습니다. 회사의 중역이었습니다. 그런데 늦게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 안수를 받았는데 뭐냐? 나중에 들어보니까 십자가의 복음이 너무 소중한 거야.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 너무 소중하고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다는 마음이 들기 때문에 늦었지만 내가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겠다는 마음으로 신학교에 와서 늦은 시간에 공부를 하고 목사가 되는 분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십자가의 복음을 경험하는 것을 말합니다. 십자가 복음을 경험하는 사람은 살아가는 목적이 다릅니다. 삶의 방법이 다릅니다. 그리고 살아가는 스타일이 다릅니다. 모든 것이 십자가 중심, 예수님의 보혈이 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잠겨져 있기 때문에 그 은혜의 복음 안에서 우리의 삶을 날마다 모든 것들을 이끌어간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말로만 십자가의 복음이 아닙니다. 삶으로 십자가의 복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삶으로 십자가의 복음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어? 그렇게 심어 가는 겁니다. 그 결과가 사람들은 나중에 우연으로 얘기는 하지만 성경은 심은 대로 거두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래전에 영화 우리가 알다시피 반지의 제왕이 있습니다. 이 반지의 제왕은 우리가 알다시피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의 영문학 교수인 돌킨이라고 하는 신앙의 교수가 이것을 이제 말하자면 시나리오를 쓰게 되죠. 영화에 나오는 반지가 있는데 이 반지는 악의 힘의 상징입니다. 근데 이 악의 힘의 상징인 이 반지를 어느 곳에 갖다가 집어넣어야만 이 반지의 힘이 없어집니다. 근데 많은 원정대가 나갑니다. 이 반지를 진짜 그 곳에 집어넣기 위하여 뺏어다가. 근데 가다가 마음들이 변질이 돼요. 왜냐? 내가 이 반지를 끼면 야, 이 세계를 지배할 수 있겠다고 하는 변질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출발은 좋아요. 근데 나중에 다 변질됩니다. 문제입니다. 여러분, 처음 마음 끝까지 간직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믿음이고 그게 신앙이고 그 사람의 신앙의 인격입니다. 그 신앙의 인격이 심은 대로 거두게 되는 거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믿음대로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잘해야 되는데, 근데 이 돌킨이라고 하는 이 작가는 놀랍게도 보게 되면 그 프로도라고 하는 아주 못난이를 데려다가 이 반지를 해결하는 데 도구로 사용을 합니다. 그는 순진합니다. 어리석습니다. 배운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한 가지 마음, 이 마음, 정직한 마음, 순수한 마음, 깨끗한 마음, 내가 이 악의 반지를 꼭 어? 뺏어다가 거기다 집어넣어서 이 문제를 끝내겠다고 하는 깨끗한 마음 하나를 갖고 끝까지 이겨나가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어둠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진정한 사람이 누굽니까? 어린아이처럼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의 은혜를 의지하며 주의 은총과 그리고 거룩한 능력이 아니면 나는 도저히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는 믿음의 정직함을 가지고 오직 미련스럽게 바보처럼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긍휼과 자비와 은총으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우연은 없습니다. 다 심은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아합왕은 악을 심다가 결국 목숨을 잃었습니다. 우리는 선을 심고 선을 거둬야 합니다. 말씀을 심고 말씀대로 거둬야 됩니다. 믿음을 심고 믿음을 거둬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심고 성령의 열매를 거둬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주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우연스러운 것 같지만 바로 축복으로 우리에게 어느 때가 됐을 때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라고 하는 찬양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저절로 나오도록 하시는 우연이 필연으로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합왕을 통하여 우리는 많은 교훈을 배웠습니다. 잔머리를 많이 굴리며 여로보암 왕을 꼬드기고 왕복도 입지 않고 전쟁터에 나가서 굉장히 승리할 것처럼 보였지만 어느 병사가 우연히 던진 그 화살에 맞아 결국 목숨을 잃는 일을 보면서 우연은 없고 필연은 있다. 그리고 심은 대로 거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우리의 내면의 세계를 살피시고 머리털까지 세심 받으시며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바르게 진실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서 하나하나 되어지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이어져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정말 믿음으로 살아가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무한한 축복이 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